김태흠 충남도지사가 계룡시를 방문하여 시민과의 대화를 통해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 지사는 계룡시민과의 대화에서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하며 도시 상생협력과 발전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힘센 충남을 이끌어가시는 존경하는 김태흠 지사님께서 관계 공무원들과 함께 우리 시를 <clears throat> 방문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리며 뜨거운 환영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시민들께서 큰 박수로 예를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남의 힘찬 도약을 슬로건으로 내세우고 있는 김태흠 도지사는 계룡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열린 시민과의 대화에서 이웅우 시장과 함께 참석한 500여 명의 시민에게 환영사를 전했습니다.
사실은 시군들이 재정이 좀 어려워서 뭐 시민이나 국민들이 말씀하시는 부분들을 여기 도의원님들, 시의원님들 계시지만은 다 해줄 수 없는 또 지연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도 차원에서 좀 어깨를 좀 가볍게 좀 덜어주자 하는 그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시군들이 재정이 좀 어려워서 뭐 시민이나 국민들이 말씀하시는 부분들을 여기 도의원님들, 시의원님들 계시지만은 다 해줄 수 없는 또 지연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도 차원에서 좀 어깨를 좀 가볍게 좀 덜어주자 하는 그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좀 효율적이지 않다 해서 이번 전반기에 좀 돌면서 말씀들을 좀 듣고 도에 지원을 해야 되겠다 해서 오늘 왔는데, 그러니까 아침부터 향적산 뭐 치유의 숲을 만들고 그 다음에 뭐 제대로 좀 해야 되겠다. 그런데 이 도에서 30억만 지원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 현장에 가서 제 얘기 좀 듣고 시장님한테 얘기 듣고 좀 했는데 30억이 더 들어가면 더 들어가는 대로 줄 테니까 좀 제대로 만들어봐라. 제대로 만들어봐라.
김 지사는 시에서 추진 중인 사업에 대한 충남도의 적극적인 지원과 협력을 요청하면서 이웅우 시장의 계룡시의 새로운 성장동력 확보를 위한 노력을 응원했습니다. 김태흠 지사는 대화의 시간 동안 제안된 건의사항들을 충남도와 계룡시에서 면밀히 검토한 후 추진 여부를 결정하고 향후 진행사항에 대해서도 시민들에게 상세히 설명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자부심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계룡시가 시민들, 우리는 다른 데보다도 여러 가지 사회에 또 이 군 출신이고 뭐 국가에 기여하고 은퇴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사회에 그래서 국가에 우리는 기여하고 국가가 투철한 사람들이고 의식 수준이나 아니면은 뭐 지적 수준이나 모든 부분이 타 시군보다는 제일 앞서가는 도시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려면은 이 책무도 따르는 거고 의무도 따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범 시민으로서 국민들 중에 제일 앞서가는 분들로서, 그리고 또 그 동네도 다른 데보다 뒤지지 말아야 되잖아요. 앞서야 되잖아요. 전체적인 그림을 좀 나름대로 그리고 또 미래가 저는 좀 밝다 이렇게 봅니다. 그 속에서 저도 도지사로서 열심히 하겠다 하는 약속을 드립니다.
이응우 시장은 김 지사가 바쁜 일정 속에서도 계룡시를 방문해 주었으며 도민과의 대화에 참석한 시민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충남도와의 지속적인 협력과 소통을 통해 당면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하나하나 다 챙겨서 그리고 만에 하나 시간이
이번 계룡시민과의 대화로 김태흠 도지사와 계룡시 시민들 간의 활발한 의견 교환과 소통이 이루어져 앞으로 김 지사와 이응우 시장의 협력을 바탕으로 행복이 넘치는 예스 계룡을 실현하기 위해 계룡시의 다양한 사업들이 진행될 것으로 기대됩니다.